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곁에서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준우라고 하고요. 어, 꼼지락 복희쌤이랑 저 청소년 때 인연이 있어서 곁에 참여하게 되었고, 저는 어, 비즈니스를 어떻게 하면 쉽게 시작할 수 있을까, 사업을 어떻게 하면 작은 비용으로, 작은 노력으로 쉽게 도전해서 성과를 얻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사람입니다. 제가 생각하는 민주시민교육은 밀린 숙제입니다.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어요. 진짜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어요. 잘하고 싶은데 저는 곁에서 주로 활동을 안 하고 있긴 해서 이걸 직접적으로 고민은 못 하고 있지만 곁에서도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<laughs> 저 개인적으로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해야 하죠? 근데 숙제니까 꼭 하긴 해야 하는데 다음에 곁 회원분들 모이면 이거 주제로 이야기 좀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.